유머죠, 유머. 예, 재밌는 얘기인데 무슨 얘기인지 한번 봅시다. 무슨 얘기인가. A student and a professor. 한 학생과 professor가 뭐죠? 이거? 교수님이죠. 교수님이 were sharing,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함께 sharing a seat라는 말은 아 함께 자리에 앉다라는 의미가 될 것 같아요. 어디에서? On a train, 열차에서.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교수님과 학생이 열차에서 함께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They were tired of conversation. Be tired of가 나와요. Be tired of, 어디 어디에 싫증이 나다라는 의미를 지닌 숙어예요. 그들은 어디에 싫증이 났습니다. Conversation이 뭐였어요? 대화죠, 대화. 그들은 대화에 싫증이 났습니다. 그냥 이 얘기, 저 얘기하는 게 좀 지겨워졌죠. So, 그래서, 그래서 그 교수님은요, suggested, 뭐 했대요? suggest 했대요. Suggest, 제안하다죠. 교수님은 제안했습니다. 뭘 제안했어요? A riddle. 그렇죠. 수수께끼를 제안합니다. 뒤에 있는 to는 뭐뭐 하기 위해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To pass the time. 시간을 패스하기 위해, 시간을 보내기 위해겠죠. 시간을 보내기 위해, 보내기 위해 수수께끼를 제안합니다. 이게 대화예요. The person who cannot solve the riddle. 가로를 묶습니다. 이런 것들 관계사라고 하죠. 뭐뭐 하는이라고 해석을 하죠. 문제, 수수께끼를 풀 수 없는 사람. 이 부분에서 어떻게 했죠, 방금 전에? 수수께끼를 풀 수 없는 사람은, 이 주어입니다. 사람은 has to give, 뭐뭐 해야 한다, 줘야 한다, 동사가 되겠죠. 줘야 돼. The other person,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에게죠. A dollar, 일 달러를 줘야 해. 예, 문장 사형식이네요. 줘야 한다. 다른 사람에게 일 달러를. Okay, agreed the student. 네, 라고 학생은 동의했습니다. But you are better educated. 하지만 you, 교수님이죠. 그렇죠. 교수님은 are better educated. Educated 하면은 교육받은이에요.
Better니까 더 잘 교육받은 거잖아. 그치? 교수님이 더 잘 교육받았지. 더 똑똑하지, 그지? 교수님, 교수님이 더 똑똑하잖아요. I will only give you fifty cents. 저는 줄 거예요. 당신에게 십오 센트만이죠. 교수님한테는 그런 말이에요. 십오래. 오십 센트만 드릴게요. 어, 음, 나름 저- 나쁘지 않은, 나쁘지 않은. 교수님은 저보다 똑똑하니까 제, 제가 못 맞추면은 오십 센트를 드릴게요. 교수님은 저한테 일 달러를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한 거죠. Alright, 좋아. Agreed the professor. 교수님은 동의하셨습니다. You go first. 당신이 먼저 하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당신 먼저. 예. 당신 먼저 라는 말입니다. 상대방에게 양보할 때 되게 많이 쓰는 말이에요. 예, you go first. 먼저 가세요라는 말- 말도 되고 먼저 하세요라는 말도 언제나 you go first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표현 알아두면 되게 좋아요. You go first 되게 교양 있는 표현이에요. 매우 멋있는 표현이고요. Well, what has four legs swimming and two legs flying? What? 무엇이 가지고 있을까요? 네 개의 다리. 뭐 하는 네 개의 다리?
수영.
수영하는 다리가 네 개. And flying, two legs flying. 또 뭐 하는 다리가 두 개?
나는
날아가는 다리가 두 개 갖고 있는 게 뭘까요?
비행기.
수영하는 다리가 네 개. 비행기가 수영을 해? 뭐 이상하잖아, 그지?
땅으로 비행기.
뭐 이게 뭐지? 나 모르겠는데? Oh, that's the most difficult riddle I have ever heard. 잘 봐요. 또 꾸미는 말 나옵니다. 이거 꾸미는 거 되게 많이 나오네. 이 부분이요. 내가 들은이라고 합니다. 내가 들은. 앞에 명사가 나온 다음에 뒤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또 나오죠. 이런 식의 구조. 요거 옆에다 한번 써, 옆, 옆, 옆에다 한번 쓸게요. 옆에다가. 명사가 나오고 난 다음에 또다시 주어 동사가 나오는 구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 요 사이에 관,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보통 생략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사물일 때는 which, 사람일 때는 who, who나 whom이죠. 보통 whom. 그 다음에 둘 다 쓸 수 있는 that. 이런 것들이 생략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여기 있는 경우가 바로 그런 경우죠. 그건 가장 어려운 수수께끼야. 어떤 수수께끼? 내가 들은 수수께끼야. 뒤에 보시면 명사가 나오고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서 어 내가 들은 가장 어려운 수수께끼라고 해석을 하게 되는 거죠. 요때 뭐가 빠졌다고요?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말, 여긴 riddle은 사물이니까 which나 that이 생략되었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Here is a dollar. 여기 일 달러가 있어. What's the answer? 정답이 뭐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I don't know either. 저도 몰라요. 에? 앞에 부정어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too를 쓸 수가 없죠. 그렇죠? I don't know too라고 하면 안 되죠. I don't know either. 저도 몰라요. Here is your fifty cents. 저 여기에 교수님의 오십 센트가 있어요. Respond the student. 학생은 뭐 했대요? 응, responded 뭐 했대요? 대답했어요. 좀, 좀 어이없는데요? 그게 뭐지? 야, 여기 일 달러 여기 있어. 야, 정답이 뭐야? 저도 몰라요. 여기 교수님 오십 센트요. 뭔가 사기 아닌가? 교수님 뭔가 사기당한 얼굴이죠? 그렇죠? 사기당한 얼굴이죠. 네, 됐습니다. 나오네요. 뭐, 관계대명사 that 생략. 목적격으로 쓰일 경우 생략할 수 있다. 바로 이 얘기입니다. 요거 잠깐 볼래요? 요거 한번 해석 한번 해보죠. The 밑에, 밑에, 밑에 봐, 밑에. The people. 이거 없다고 해봐. The people I met. 명사 나오고 주어 동사 또 나오죠. 그렇죠. 누가 봐도 주어 동사잖아. 그런 경우에 아, 뭐 어딘가지는 잘 모르겠지만 꾸며주는 말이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동사가 또 나오는 요 자리 앞에 끊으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만난 사람들은 were very nice. 매우 친절했다. 어때요? 이런 식으로. 이럴 때 목적격 관계대명사 사람이니까 사실은 whom 쓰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that을 썼네요. 예. 그래서 내가 만난 사람들. 밑에 똑같아요. The bus that goes to the airport. 공항으로 가는 버스는 run every hour. 매 시간 run 달린다, 운행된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뭐 하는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관계사절 앞에 명사를 꾸미는 요 구조의 형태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여러분들 나랑 같이 관계사를 공부를 하게 되면 좀 더 자세하게 얘기를 듣게 될 거예요. 그때 좀 직역해 보겠죠. 봅시다. 이 글에서 교수가 처음 제안한 수수께끼 규칙을 우리말로 쓰라고 했습니다. 뭐라고 쓰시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중에 아무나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죠. 누가 얘기해볼까? 타금이 얘기 한번 해봐라.
수수께끼 못, 못 푸는 사람은 돈 주기로.
어, 수수께끼. 수수께끼를 못 푸는 사람 얼마 줘야 돼요?
일 달러요.
사람은 일 달러를 상대방에게 주는 것이었죠. 처음 제안한 규칙이었으니까 일 달러를 주는 게 처음 제안한 규칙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교수님의 마지막 심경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뭘 어땠을까요? 황당? 나 황당했을 것 같은데. 어이가 없다 뭐 이렇게 느끼지 않았을까요? 봅시다. 하나씩. 단어들, 단어 뜻부터 한번 보도록 합니다. glad가 나옵니다. glad 무슨 뜻입니까?
기쁜,
기쁜이라는 뜻이죠. hopeful, 희망찬입니다.
희망,
희망찬, 희망이 있는. 그 다음에 embarrassed, 당황한이죠. lonely, 외로운이고요.
외로운,
마지막 satisfied라는 말 나옵니다. 좀 어려운 표현이네요. satisfied, 만족한. 맞아요. 만족한, 만족스러운 이라는 뜻이었죠. 좀 어려운 표현이지만 embarrassed, satisfied 정도입니다. 교수님은 어땠을까요? 당황했죠. 그렇죠. 어이가 없었다. 그 다음 들어갑니다. 삼 번 들어갑니다. 이 글의 내용을 일치하도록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고르라고 되었습니다. Student, 그 학생은 정답을, 수수께끼에 대한 정답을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몰랐어요.
몰랐죠. Didn't know the answer. 그 다음에 이 번이요. The professor, 교수님은요, 오십 센트를 lost는 잃다, earn은 벌다예요. 교수님 오십 센트를 벌었어요? 잃었어요?
버렸, 잃었어요.
잃었죠. 그렇죠. 잃었죠. 그 다음입니다. 밑줄친 대충 생략할 수 있는 거. 우리가 문법을 제대로 배운 적은 없지만 지금 그 얘기입니다. 생략할 수 있는 거 고르라는 얘기니까 관계대명사 찾으라는 얘기예요. 어떤 걸까요?
이 번.
이 번. All that I want for. 아, 그렇죠. 내가 크리스마스에 원하는 모든 것은 is snow, 눈이다 라는 말. 예, 이, 이걸 얘기하는, 이 녹화하고 있는 딱 지금 이 오늘 기준으로 이, 이틀 전이죠. 크리스마스였죠. 크리스마스. 선물 많이 받으셨나요? 선물.
하나도 못 받았어요.
아무것도 못 받았어요?
네.
이제 안 주도 됐어요. 중일이면. 뭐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너는? 어, 아무것도 못 받았어요? 야, 중학생도 다들 너무하네. 근데 너 한 명도 못 받은 거 좀 너무하긴 한데. 됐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이 번이 맞습니다. 그렇죠. that는 의미가 되게 많죠. 여러분 나중에 that, that만 가지고도 that만 가지고도 선생님하고 하루 종일 얘기할 수 있어요. 사실 좀 그만큼 중요한 거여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내죠. 마무리.